여호와 하나님, 잘 계셨사옵나이까? 그래, 너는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녔느냐? 여기저기 두루두루 세상 곳곳을 구경하고 왔사옵나이다. 그러면 너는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내 종 욥을 유심히 보았느냐? 저와 같이 악에서 떠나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범죄치 아니한 자가 없느니라. 헤헤헤. 여호와 하나님, 저가 하나님이 주신 재산과 부귀와 영화가 있는데 무엇이 아쉽다고 하나님 원망하겠습니까? 무엇이 아쉽다고 범죄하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치소서. 저의 재산을 몰수하시고 저의 자녀들을 죽이소서. 그러면 분명 하나님 원망하리이다. 그래, 좋다. 내가 너에게 그에게 시험할 기회를 주겠다. 너는 가서 그의 자녀와 그의 재산을 몰수하라. 네, <laughs> 분명 원망하리이다. 주인님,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요. 아라비아 사람들이 와서 주인님의 그 많은 양들을 다 도둑질해 갔습니다요. 아이고. 뭐라고? 아니, 아라비아 사람들이 왜, 왜 그렇게 나쁜 짓을 해? 나하고 친한 사람들인데. 아이고, 주인님, 주인, 그렇습니다요. 열 자녀가 모여서 생일잔치를 벌이는데 번개가 하늘에 쳐서 망대가 무너져 열 명이, 주의 자녀 열 명이 다 죽었나이다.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아유, 주님, 하지만 제가 적신으로 나왔으니 적신으로 가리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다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너는 보았느냐? 내 종 욥은 네가 엄한 사람을 괴롭히듯이 아무 잘못도 없는 자를 네가 심판하여 하달로 해서 심판하였지만 그는 그 입으로 나를 원망하지 아니하였다. 어찌 그런 일이 가능하겠느냐? 내 종 욥은 특별하다. <laughs> 아이고, 온전한 의인은 없습니다요. 그저 조금 나은 의인이겠지. 가죽으로 가죽을 대신하리이다. 그 몸을 욕창이 나게 해가지고 아주 괴롭게 하소서. 그러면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의 입술로 원망하고 쌍욕하고 이 개 같은 하나님께 하트 소리를 할 겁니다 아마. 좋다. 내가 네게 또 한 번 시험할 기회를 주겠다. 나는 내 종 욥을 믿는다. 너는 그 몸을 너희 마음대로 상하게 하여 보아라. 하지만 그 생명은 건들지 말아라. 네, 알겠습니다요. <laughs> 반드시 내 그 입으로 주 여호와를 원망하고 욕하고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겠나이다. <laughs> 어, 어, 왜 이래? 아유, 왜 이렇게 간지러워? 아유, 머리부터 발까지 뭐가 이렇게 나는 거야? 아이고, 이제 뭐 도저히 도저히 모르겠네. 기아장 가져와라, 기아장, 기아장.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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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인님, 여기 기아장 있습니다요. 기아장 있습니다요. <laughs> 여보, 당신 왜 이래요? 왜 이렇게, 아유, 그렇게도 하나님이 좋아요. 신이 뭐가 그렇게, 어, 이렇게 그 성겼는데 여호와를 저주하고 죽으세요. 난 떠납니다. 안녕. 어리, 어리석은 아니요, 자여. 어찌 하나님 원망하겠느냐. 우리가 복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화도 입지 않겠느냐. 그때 친구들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가관이야, 가관. 이야, 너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욕창이 나가지고 이렇게 벌벌 끓고 있고 너희 자녀는 다 죽고 너 재산 다 어디 갔느냐, 그만둔 재산이. 너 분명히 마음속으로 하나 원망하고 너 뭐 잘못한 거 분명히 있을 거야. 바로 회개하라니까. 아, 회개하라고 이 사람아. 아, 난 절대 죄를 지은 게 없다고. 죄 지을까봐 기도하고 뭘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내가 주기도 못 외우고 마음속에 내가 잘못 생각한 하나님 회개하고 바로 회개하고 바로 잘못하고 내가 없다고. 아니야 선배님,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뭐 잘못한 게 있습니다. 꼭 회개하십시오. 아, 제발 회개 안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이 회개한 사람 이렇게 저보라 주겠습니까? 아, 잘못 저지른 거 많다니까요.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좀.
아니라고, 아니라고. 나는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 잘 섬겼다고. 아이고, 아이고, 내 뱃속에 있을 때 내 좀 낙태시키고, 어, 안 태어나게 유산시키고, 아이고, 내가 왜 젖을 빨았던가. 내 생일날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았던가. 아이고, 고통스러워. 내 생일날 내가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아이고. 아유. 내 종 욥아, 너는 당당히 대장부가 되어 내 말을 들으라. 네가 선하다고 하여 내가 너에게 심판하는 것이 악하냐? 네가 하늘에서 어떻게 비가 내리는 것을 아느냐? 저 바다 밑 레비아탄이 어떻게 저 덩치로 기어가는지 어떻게 아느냐? 네가 코뿔소의 힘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당당히 코뿔소와 싸워 네가 이기겠느냐? 너는 대장부처럼 사내처럼 한번 해보아라. 그리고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 나는 하나님이요 선한 자도 멸할 수 있고 악한 자도 성대하게 할 수 있는 자다. 나는 절대자니라. 아이고, 귀로만 들었사옵더니 주님, 이제 주님을 눈으로 뵈옵나이다. 제가 감히 어찌 주님 앞에 눈을 들 수 있겠나이까. 아. 내 종 욥은 성실하고 신실하여 나의 잘못, 저의 잘못을 하나도 하지 아니하였는데 너희 친구들은 잘못 얘기하였으니 너희는 욥을 위하여서 나에게 제사를 드리고 욥 너는 신실함을 지켰으니 내가 네게 다시 열 아들을 주고 재산과 재물을 곱절이나 주리라. 너희 수명은 백사십 살까지 살고 너희 딸은 이 온 천하 만민의 아름다운 딸들보다 더 아름다운 새 딸이 태어나리라. <laughs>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신실함을 지켰군요. 여기서 욥의 이야기가 마칩니다. 끝.